철컹 철컹 철컹.
새로운 기계.
없으면 산다 선생.
이거 얼마죠?
이거 깜짝이야. 아직 소개도 안 했는데.
아직 소개 안 했구나. 아, 죄송해요.
네, 흔한 게스트 덕개님 또 오셨고요.
<laughs> 나오시면 어떡해요.
네, 안녕하세요.
여러분, 와플 기계입니다.
우!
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. 안 켰죠 아직?
네.
아, 뜨거. 오늘 다양한 여기에 찍어 먹어볼 것들 우리 채널 시청자분들의 의견도 받고, 의견만 받으면 큰일 날 것 같아서 <laughs> 저희의 의견도 조금 넣었습니다. 어두운 쪽이 조금 이제 문제가 있는 것들, 그리고 밝은 쪽이 맛있는 것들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 게스트 덕개님과 인사해주세요 이제.
예, 안녕하세요.
<laughs> 얘 진짜 웃긴 게 말할 때 카메라 보고 한다?
덕개입니다. 예.
안 나오는데.
아, 처음에 안 나오는데
<laughs> 그러네요.
<laughs> 좋은 습관이죠.
저보다 잘하네.
하수로서의
하수. 게임을 해가지고 덕개님이 이기면 여기서 뽑을 거고요. 저희가 이기면 여기서 뽑도록 하겠습니다.
여유 있게 많이 나왔으면 좋겠네요. 총 4판 진행할 거고요.
네네네네. 네 판이요.
첫 번째 게임은 가위바위보입니다.
네? <laughs>
진짜 진짜 컨텐츠 진짜.
어저빼.
진짜? 네, 해봅시다. 가위바위보. 오케이.
오케이. 나 하나 뽑으시죠.
자,
아니 이게 맞아? 한 명이 대표로 나와야 되는 거 아니야?
제가 대표였어요, 사실. <laughs> 아! 스팸.
스팸. 다음은 <laughs> 높은 숫자 뽑기. <laughs> 알아서 뽑으세요.
아니 조커는?
높숫? 높숫?
조커가 제일 높아요.
고르세요.
아니 아휴 이게 뭐 진짜 사이코인가?
아, 그거 제가 고르려고 했는데. <laughs> 네.
얘는 숫자가 몇이지? 아 근데 얘는 숫자가 높은 걸로 알고 있는데 내가 알기로.
너 뭐야?
자, 하나 둘 셋.
어?
이겼어요.
와, 조커야?
아 진짜 재미다. 아니 이런 식으로 하면 콘텐츠를 어떻게
나도 J인데. 아니, 그러니까
근데 나도 이렇게
만드니?
조커가 높은 거죠?
뽑고 싶지 않았어.
여기서.
네.
JQK라서 사실 덕개랑 나랑 똑같거든.
아 그니까.
아무튼 조커가 이겼으니까.
그래. 자, 뽑겠습니다, 또.
이쪽 것만 뽑겠네, 오늘. 우리 시청자분들 닉네임도 적어놨는데.
아, 비빔면.
나 근데 이건 진짜 이해 안 가요. 나 이거 넣을 때부터 이해가 안 가긴 했어.
아니, 비빔면을 왜 누가?
그거 맛있대. 레소님이.
걔는 <laughs> 먹어봤대?
야, 너 낚인 거야. <laughs>
아니야, 아니야.
그러니까 비빔면을 끓인 다음에 비벼서
눌러요. 아, 맛있을 것 같은데? 난 약간 전 느낌 날 것 같고 맛있을 것 같아요. 자, 세 번째 게임. <laughs> 통아저씨. 오늘도 돌아왔습니다.
나 이거 무서운데.
이것도 2대1로 하는 거죠?
죽지도 않고 또 왔어, 통아저씨? 아니요, 이건 대표식 하는 건데?
아니 장난쳐요.
아, 그래요?
네가 대표도 해.
내가 대표할게. 근데 우리 통아저씨 약간 좀 이상해.
아! 아!
아니
얘 좀 저쪽 가서 해라.
나 좀 담담하게 하고 있어.
<laughs> 쟤는 100%야.
오, 잠깐만. <laughs>
<laughs> 담담한 사람 어디 갔냐?
잠깐만.
그쪽 아닌 것 같아.
오.
나 차라리 스파링하면서 맞는 게 더 나은 것 같아.
이제 좀 신중하게 해라, 수현아.
여기?
어. 와!
오, 잠깐만.
<laughs>
여기서 나오겠지, 이제.
미친 2번이다. 3, 2, 1. 오! 진짜 운명의 장난? 4개 남았어 진짜.
이거?
너 하고 싶은 대로 해.
<laughs> 왜 하고 싶은 대로 하라 그랬어?
잘했어. 멈춘 거야? <laughs>
놀랐어, 너무. 그래, 이제 맛없는 것도 먹어줄 때가 됐어.
뭐야? 어? 네, 김시은님
가지고
네, 김시은님 감사해요.
감사합니다. 초밥.
이거 내가 끝나고 먹으려고 산 건데 사실.
아이, 에반데. 자, 마지막 게임 뭐죠?
이거는 근데 웬만하면 아실 노래라고 생각을 해요.
아니, 뭔지 설명도 안 했어. 자, 마지막 게임은요, 영환씨가 틀어주는 1초 듣고 맞추기입니다.
아니, 몇 개?
네.
아, 노래 맞추기?
네, 요즘 노래 잘 아시나요?
근데 영환이가 듣는 노래랑 우리가 듣는 노래랑 좀 다른데.
아, 근데 그냥 멜론 탑100에 있는 걸로 했어요.
멜론 탑백을 안 듣거든요.
그러니까 그걸 모른다니까. <laughs> 그걸 모른다니까.
<laughs> 나 튼다?
듣는 노래만 들어.
해보세요.
으르렁 아니에요?
야, 뭔 소리야.
<laughs>
뭔 소리야?
으르렁 언제적 너 2012년도 아니야, 그거? 딴 거 하자. 기회 3번 줘.
딴 거예요? 아, 이거 톰보이였어요.
아, 아이들.
아, 네.
전 몰랐어요.
아, 근데 이거는 딱 아실 것 같긴 해요.
노래만 들어봤어.
아, 좀
어?
뚠뚠뚠
이것도 진짜 요새 완전 유명해요.
The hills are alive <laughs> with the sound of you.
뚠뚠뚠. 그거 아니라고. 한 번만 더 들려줘요.
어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아, 한 번 나왔지, 한 번 나왔지.
한 번 남았어.
아, 좀 대중적인 노래로 해줘요.
나 대중적이에요, 이거!
<laughs> 뭐였어, 방금은?
가나다라.
아, 가나, 따라,
알긴 알아, 들어봐서.
어, 그거!
마바. 아니, 이 인트로를 모른다고. 3040이 알만한 걸로 해주세요.
아, 그러면 알았어요.
그러니까 3040 좋은
아,
<laughs> 2030 말고 3040.
것 같아. 그래. 차라리 이선희 선생님
3040은 뭐야?
어.
노래하든가.
아, 근데 이거는 금방 맞출 것 같은데?
아니, 이선희 선생님 노래 해달라니까?
어. 아니, 이선희 선생님 노래, 어?
어?
아, 이거 수현 형이 아는 걸로 했어.
이상하게 또 <laughs> 요즘엔 그냥
그게 뭐야?
<laughs> 얘 제목
25
야, 노래를 해봐.
까먹은 거 아니지?
날 좋아하는 거 알아.
노래하면 내가 알 수도 있어. 몰라, 이씨.
I like it.
<laughs>
아이유 노래 25?
아, 좋아하는 거 알아.
알아.
자, 그래서 정답은?
25?
자, 팔레트였습니다.
그치, 팔레트지, 바보. 아니, 왜 말해?
아, 근데 누나, 우리 이선희 선생님 노래하기로 했잖아.
그거 25라고. 아, 맞아. 이선희 선생님 노래하기로 했어.
<laughs> 이선희 선생님 노래 해야지.
나 진짜 이거 3점 경기.
타이틀곡으로 할게요.
어?
<laughs> 이렇게 시작하는 노래가 얼마나 많은데?
잠깐만. 타이틀곡이라고?
네.
15집이야?
오, 결혼.
Someday 아니야? 아니야, 잠깐만.
나 몰라.
그러면은 그 중에 그대, 야, 잠깐만. 15집 타이틀이면은 그 중에 그대를 만나는데.
왜 나한테 물어보냐고. 나 모른다고.
그럼 그 중에 그대를 만나겠지. 15집이면.
어떻게 맞췄노? 아니, 그걸 어떻게 맞춰?
<laughs>
그거 어떻게 맞춰?
이걸 어떻게 맞춰?
아, 맛있는 걸 해봅시다 그러면.
이게 맞아요, 근데?
네.
4개 중에 하나 맞췄는데?
네. 네.
야, 뭐 할까, 영환아?
빨간 거 하죠? 근데 난 비빔면이 이미 벌칙 같아서 그다지 별로.
이거,
아니, 빨간 거 하라니까 왜?
아!
이거 너무 하고 싶었어요.
영환이가 뽑은 거 하면 안 되지. 우리가 뽑고 우리가 원하는 거
영환이가 뽑은 거 하기 싫어.
빡치게
<laughs>
해야지.
생겼어.
난 영환이가 뽑은 거 안 해.
꿀인절미.
오케이.
그러면은 4개죠.
야, 순서대로 하자. 첫 번째 스팸. 스팸 한번 해보자.
제가 스팸 잘 따거든요.
됐다. 좋아요.
기대된다. 첫 요리.
어? 야매 ASMR이었습니다.
<laughs> 우와!
우와, 우와, <laughs> 우와.
우와!
<laughs> 벌집무늬, 벌집무늬.
근데 이쁘다.
야, 밥 한 공기 뚝딱이겠다.
그러니까 영환아 맛있게 먹어.
예? 이거 다 넣을 순 없을 것 같은데요?
넣어볼게요. 다 넣어볼 건데?
다 넣을 거야?
아, 너무 많아.
다 넣는다고?
조리 중입니다. 뜨거. 오, 대박.
괜찮은데?
야, 비주얼 괜찮아, 생각보다. 오. 넘어오세요.
그냥 오세요. 어우.
어쩔 수 없어. 이게 최선이야.
그냥 5개만 넣을까?
뜨뜻한 비빔면.
맛있는 부분? 유명한 것들 좀 넣어야지. 광어 안녕.
근데 맛있을 것 같은데?
연어 굿바이. 문어 굿바이.
아, 문어 구우면 맛있지.
새우 굿바이.
새우도 좀 구워 먹는 맛이 있지.
야, 이 고추냉이를 같이 굽네.
되게 지금 무슨 직화구이 하시는 사장님 같으세요.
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맛있게 잘 해드릴게요.
<laughs> 근데 왜 맛있는 냄새나?
그니까 <laughs> 다 맛있는 냄새가 난다니까?
오히려 이건 벌칙이었는데, 그치?
어, 냄새 기가 막히네, 진짜. 우리 엄마 생각나요.
엄마가 해주시던 고등어구이.
고향이 생각나는 그 약간 저녁에 엄마가 이제 저녁 준비할 때 그 냄새야.
그 냄새가 나.
아, 오늘 또 생선이야. 아.
아, 엄마.
엄마 오늘 고기 먹기로 했잖아. 예.
엄마 생선 싫다 했잖아.
생선 이렇게 노릇노릇 굽는 거, 알 익은 거 봐. 이거 알 익어가지고 형광색인 거.
야.
생새우가 새우가.
왜 이렇게 좋아해 쟤? 지는 안 먹을 줄 아나 보네.
그러니까.
예.
오면 먹어야 되거든요.
예.
네.
그러려고 부른 거예요?
학생 또 왔어.
아, 네, 사장님.
<laughs> 오늘은 어떤 걸 또 들고 왔어?
오늘 인절미, 인절미.
아유, 내가 그런 거 들고 오지 말랬지. 아이, 마지막이야.
왜 또 잘해주실 거면서. <laughs>
마지막이야. 있어 글로마.
이거는 좀 검증된 맛이라고 하더라고요.
대박인데? 잘 된 거 같긴 한데. 근데 더 하면 탈 것 같아요.
역시 사장님, 내공이 생기셨어.
음.
우와!
<laughs> 모양 예쁘게 나왔지 이거는 그래도.
응?
화면은 왜 이렇게 나오지?
<laughs> 아니, 이게 진짜 잘 나왔거든요, 우리 눈에는.
우리 눈에는 보이는데 이게.
사진으로 첨부해드릴게요.
한번 먹어보도록 하죠. 에피타이저부터.
김면부터 먹자.
아직도 김이 나. 잘 먹겠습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미지근한 비빔면. 그냥 가끔 어딘가가 누룽지 같고 미지근한 <laughs> 비빔면이에요.
엄마가 잘못 끓인 비빔면.
뭔가 김치전 맛이 나지?
맛있는 거잖아 그러면.
오, 맛있는 거네. 성공이네 얘는.
다음은 스팸 먹어볼게요.
스팸?
스팸은 이렇게 잘라서 먹어도 될 것 같아.
스팸은
각대로 이렇게 잘 잘려요.
작은 거 먹어야지.
제가 작은 거 먹을게요.
<laughs> 근데 스팸은 뭐
맛있다.
맛집이네.
<laughs> 밥이 필요해.
밥 좀 줬으면 좋겠다.
있어 밥.
맛있다. 이건 맛있어. 모양도 되게 이쁘게 잘 나왔어, 되게. 생각보다. 다음 메인 이제
다음. 저는 솔직히 좀 궁금해. 괴식 매니아가 점점 되고 있는 느낌?
드셔보세요, 드셔보세요.
맛있겠는데?
전 오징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
연어.
고추냉이를 어떡하냐.
음.
오징어는 괜찮아.
연어도.
그냥 그 겨울에 지나가는 <laughs> 포장마차 같은 곳에서 파는 오징어 있잖아. 약간 그런 맛이야. 아무튼 대망의 다 치워 얘네.
야, 가 이제.
<laughs> 응. 짜잔. 인절미.
인절미. 이거는 꿀 해줘야 돼요.
아, 꿀. 각자 먹고 싶은 만큼 뿌리죠. 와, 근데 얘 그새 눌러붙었어.
그래, 얘는 맛있겠지.
겉에는 되게 바삭해.
속은 쫄깃하겠지.
속은 쫄깃하고.
<laughs> 그렇게 실패한 건 없는 것 같은데?
이거 맛있어.
맛있어요? 괜찮은데?
이거 봐, 늘어나는 거.
이 와플 메이커 이렇게 쓰여질지 자기도 몰랐겠지?
이렇게까지 해서 행복을 찾고 싶지 않아. <laughs> 적당히 행복하고 싶어.
고생한 나 자신의 박수.
채널 이름을 잘못 지었어. 고수라서 고생하는 것 같아.
<laughs> 아니, 시작하기 전에 장면과 손실같이 왔어야 돼요. 오늘 제일 맛있는 거, 물.
아으!
<laughs>
우리의 소중함을 사실 여러분 지구를 지킵시다.
Save the earth.
끝!
좋아요, 구독 누르든가 말든가.